뭐 하는 걸까? 저게 뭐 하는 걸까? 근데 물어는 보지 않아. 고양이 상이신 분들은 화내도 귀여워. 그것을 내놔라 이렇게 해도 귀엽죠. 요분들은 그래서 우리가 아, 예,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 아래쪽에 속하신 분들은 진짜 화나면 무서워요. 유금은 근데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진짜 조류상이기는 해요. 안녕하세요. 금방 사주에 빠지게 된 썰 금사빠의 초입니다. 자, 피디님 오늘 주제 뭔가요?
오늘은 지난번에 천간별 외모 특징이 정말 반응이 폭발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지지별 외모 특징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아, 이게 나락 한 발짝 옆 콘텐츠를 또 하는군요. 조회수가 잘 나와도 좋기만 하지 않네요. 그러면 오늘도 이제 조심조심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는 근데 사실 외모보다는 밖으로 드러나는 의지나 이제 행동 양식에 더 가깝기는 해요. 근데 뭐 외모에 대해서 말 못할 것도 없죠. 그래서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내용은 내 사주의 일주 지지로 보는 내용이기 때문에 포스텔러 만세력에서 내 일주 동물이 뭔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무슨 양, 뭐 무슨 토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동물 부분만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자수거든요. 내 일주가 어쩌고 쥐이신 분들, 뭐 푸른쥐, 황금쥐 이런 분들이 이제 다 해당하고요. 이제 이분들은 자수가 뭐예요? 쥐잖아요. 그래서 귀염상이신 분들이 많아요. 약간 요렇게 눈이 있고 약간 입이 이렇게 생기신 분들이 많아요. 눈이 약간 땡그라고 약간 귀요미상이다. 이제 이분들이 놀랄 때가 있어요. 이분들이 발각당하면 되게 놀래거든요. 약간 깜짝깜짝 잘 놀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찔리는 짓을 많이 하면 사람이 잘 놀랜다 그랬는데, 이렇게 약간 자수들이 숨어서 뭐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몰래 출근하고 몰래 퇴근하고 몰래 밥 먹으러 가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그때 누가 자꾸 발각하면 약간 깜짝 놀란다. 약간 골든 햄스터 같이 귀여운 상. 근데 이제 내가 좀 무게감 있는 자수일 수 있잖아요. 내가 이 타입이 아니다 할 때는 어떤 상이냐면, 여러분 그 카피바라 아세요? 카피바라. 약간 이런 카피바라 상으로 푸근한, 친근한 상, 이렇게 두 가지 상이 있을 수 있다. 축토는 무슨 무슨 색의 소이신 분들이에요. 자, 오늘은 다 귀여운 계열과 그거 말고 다른 계열 이렇게 두 개씩 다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저번 영상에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나는 이 계열이 아닌데. 그래서 이제 two 타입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축토는 뭡니까? 이게 소잖아요, 소. 자, 여러분 소는 송아지 때 진짜 귀엽게 생긴 거 아세요? 귀여운 송아지 타입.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일단 눈이 되게 까매. 눈이 크다기보다 눈이 까매요. 까맣고 거기에 이렇게 땡 찍혀있는 초점, 요게 아주 귀엽습니다. 그리고 축토가 호기심이 많은 계열인데 낯을 좀 가리는 계열이에요. 수줍다기보다 낯을 가리는 계열이어서 말 안 하고 궁금한 게 있으면 이렇게 와서 계속 지그시 바라보고 있어요. 뭐 하는 걸까? 저게 뭐 하는 걸까? 근데 물어는 보지 않아. 여러분들한테 와서 물어는 보지 않고 그냥 이런 눈으로 계속 이렇게 너가 뭐 하는지 굉장히 궁금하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런 인상이 귀여운 축토분들이 있고, 아, 나는 이 계열이 아닌데 그런 분들은 뭐냐? 확신의 물소상, 아프리카 물소 계열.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아프리카 물소. 잘 그렸네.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얘가 여기는 사실 얼굴형이라기보다는 근육 발달이 좀 좋은 편. 그 축토분들이 인내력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이나 파워리프팅류를 잘하는 사람이 많아요. 식단 관리도 좀 하고. 그래서 이제 약간 물소처럼 이렇게 몸매가 다부지고 좀 힘이 좋으신 분들이 제법 있어요. 자, 인목, 호랑이죠. 아, 요분들은 쉬워요, 여러분. 아, 이게 제일 쉬워, 사실. 호랑이 무슨 과입니까? 호랑이는 고양이과죠. 그래서 이렇게 고양이. 그래서 이걸 사람으로 바꾸면 약간 눈이 요렇게, 눈꼬리가 요렇게 올라가고 얼굴이 약간 갸름하면서 고양이상이신 분들 있잖아요. 요렇게 약간 고양이상이신 분들, 약간 요런 고양이상이다 요런 분들이 들어갔는데 나 이제 이 고양이 아니에요 이러신 분들 또 있죠. 다시 호랑이로 넘어가신 분들 비슷하긴 해요. 호랑이나 고양이나. 근데 이제 호랑이는 뭡니까? 약간 포스가 있죠. 귀엽게 그리자면 이렇게 생겼고, 이제 이게 실사화하면은 약간 이제 이분들 특징이 뭐냐면 미간의 인상을 좀 푸세요. 이분들 미간에 무조건 주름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이제 자기 뜻대로 좀 안 따라와 주거든요. 세상 사는 게 자기 맘대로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분들이 약간 미간에 인상이 있고 눈이 이렇게 약간 되게 포스 있어요. 그것을 되게 하라. 그것을 나에게 달라. 거기서 비켜라. 약간 이런 <laughs> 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 상이신 분들은 화내도 귀여워. 이제 여기서 이렇게 그것을 내놔라 이렇게 해도 귀엽죠. 요분들은 그래서 우리가 아, 예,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 아래쪽에 속하신 분들은 진짜 화나면 무서워요. 자, 토끼분들 다 나와보세요. 제가 또 묘목 전공자예요. 이 묘목분들 되게 귀여운데 당연히 토끼니까 당연히 귀엽겠죠. 이 눈이 되게 까맣고 약간 어딜 보는지 모를. 제가 진짜 묘목 달인이에요. 와, 진짜 이거는 묘목이다. 묘목은 이 눈빛을 진짜 잘 그려야 돼요. 이 황망한 눈빛. 어디를 보는 거고? <laughs> 이렇게 그려드리면 된다는 거죠. 자, 묘목은 약간 이렇게 이 눈빛이 어디를 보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관심 없는 거에 한없이 관심이 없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다른 사람이 하는 화제를 듣고 있을 때 약간 이 눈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런 귀여운 토끼 모먼트지만 요렇게 항상 눈빛이 살짝 죽어있다. 관심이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자기가 관심 있는 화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티가 많이 안 나요. 하, 조금 웃겼어. 아, 요 정도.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총기가 잠깐 돌아와요. 눈에 잠깐 총기가 돌아왔다가 이제 다시 자기가 관심 없는 화제가 나오면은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귀여운 토끼 모드가 있고, 이제 흑화하면은 미국형 토끼가 되거든요. 여러분 미국형 토끼 뭔지 아세요? 약간 한없이 이쯤 되면 캥거루 아닌가 싶은 애들이 있거든요. 얘들 서 있어요. 대체로 서 있거든요. 다리도 진짜 겁나게 튼실한 그 미국형 토끼가 있어요. 여기 막 이렇게 식스팩 있는 그 약간 이런 미국형 토끼 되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되냐면 토끼분들이 엄청 들고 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하나에 미치면 장난이 아니신 분들에서 아주 드물게 운동에 빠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다 미국형 토끼가 돼요. 얼굴은 가끔 보면 귀여운 것 같기도, 근데 몸이 너무 무서워. 이 온몸이 너무 훈련되었어. 그런 이제 미국형 토끼분들이 간간히 등장합니다.
진토는 이제 어쩌고 용이신 분들 있죠, 용. 근데 요분들도 두 개로 나뉘어요. 왜냐면 약간 동양형 용이 있잖아요. 동양형 용은 약간 익살스러운 구석이 있으면서도 신비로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장난도 많이 치고. 그래서
눈이 돌아있어요.
근데 진토는 약간 이런 약간 그 익살익살한 눈이 있어요, 여러분. 그 한국 민화에 보시면은 이렇게 <laughs> 익살 익살. 그리고 되게 좋아하고 있어, 항상. 에너제틱해, 활기차. 이거 눈 작아진 걸로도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눈빛은 비슷해. 그래서 눈이 커져도 이런 느낌, 눈이 작아져도 그런 느낌. 약간 이 안광이 중요해요. 똘망하게 뜨고 호기심이 많고 웃음도 되게 많아요. 약간 그 많이 웃어서 그 광대가 좀 있고. 나는 이런 익살꾼의 느낌이 없다. 이제 서양용이 있죠. 무서우신 분, 입에서 막 불 나오고 하는 그 서양용. 이거 뭐 눈빛은 비슷한데 제가 봤을 때 이 진토분들 중에 약간 그 서양용 스타일이신 분들은 또 되게 잘 꾸미시거든요. 약간 이분들도 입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이런 익살꾸러기 스트와 진지하게 무서운 그런 스트가 있다. 이분들 잘 꾸민다. 자, 이제 사화. 사화는 뱀인데 사실 뱀보다는 여러분 자꾸 뱀에 현혹되시면 안 되고 다 비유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뱀보다는 부족함 속의 지혜가 사화의 뜻에 가까워요. 그래서 약간 뭐라 그러냐면 얼굴이 비상시국입니다. 제가 예전에 미친 무사눈빛이라고 한 적이 있는데 여기도 약간 잘 그렸다. <laughs> 약간 방심하고 있지 않은 얼굴 있죠. 그렇다고 인상을 쓰고 막 누구를 노려보고 이런 건 아닌데 약간 긴장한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이분들이 이제 각 잡고 꾸미면 또 되게 이뻐요. 왜냐면 이분들 항상 부족함 속의 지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화장이라던가 패션은 되게 이분들의 전문 계열에 가까워요. 나를 어떻게 꾸며서 나타낸다의 계열이 되면 굉장히 강합니다. 꾸미면 약간 이런 느낌. 오화는 어쩌고 이제 말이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오화는 제가 솔직하게 안 꾸민 걸 보기가 어려워요. 간생간살이에요, 이분들은. 그래가지고 이 꾸민 것도 이분들 외모로 좀 쳐줘야 돼요. 오화분들은 그냥 이렇게 널브러져서 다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꼭 꾸미고 다녀서 꾸미는 것도 같이 그려드릴게요. 근데 이분들의 꾸밈이 뭐냐면 여러분 막 풀매하고 옷을 갖춰 입고 막 이렇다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나는 꼭 이런 모자를 쓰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laughs> 어떤 그 컨셉을 맞춰줘야 돼요. 나의 명확한 자기주장, 추구미 같은 걸 꼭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뭐 내가 윗도리를 빨간색으로 입었으면 양말을 꼭 빨간색으로 신어야 된다든지 이런 게 약간 이분들의 패션 철학이 있어요, 이분들의. 그래서 이분들은 꼭 약간 이런 완전히 풀어지진 않아요. 그래서 얼굴에 약간 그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다. 이분들은 그래서 얼굴도 약간 자기 그 꾸밈 따라가요. 패션에 얼굴을 맞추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약간 제가 얼굴을 확정하기가 좀 어렵다. 이분들은 그냥 컨셉이 중요하다.
미토는 약간 동글동글하니 손이 이렇게 약간 몸체에 비해서 손이 작은 편인데 굉장히 손이 야물진 분들이 많아요. 살짝 흐릿한 인상. 동글동글하고 이렇게 여러분 손 이렇게 확대해 보면은 이렇게 손끝 되게 야무진 분들 있죠. 이렇게 손이 여러분 너무 섬섬옥수인 분들 힘이 없어요, 손에. 이분들 섬섬옥수는 아니고 약간 그 오동통한데 조물조물 뭐 잘할 것 같은 손, 아니면은 약간 진짜 마디 되게 도드라져가지고 우악스럽게 뭐 잘할 것 같은 손 있죠. 이분들은 약간 손에 힘이 되게 있어요. 손으로 뭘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제 여러분 미토이신 분들이 화 잘 안 내요. 여기 참는 계열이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항상 미토 동글동글하니 참하고 이제 얌전한 상이다 이러는데 이분들 가끔 눈을 떠요. 가끔 눈을 뜨면 여러분 양이 해석상의 오류로 양이 된 거지 사실은 염소인 거 아시죠? 염소 눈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그럼 이제 그 순한 양이 간데 없고 화가 나면 자기도 주체를 잘 못해요. 화도 자주 내는 사람이 잘 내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이분들이 이렇게 미친 사람처럼 화가 나면 자기들도 뭐 어떻게 주체가 안 돼요. 자, 그리고 신금. 신금은 그리기 쉬워요. 여기도 몸을 꼭 그려드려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신금이 자기 몸을 되게 잘 써요. 뭐 몸이 좋은 분들도 있고 운동형인 분들이 많아요. 실용근이라 그러죠, 저희 왜. 이렇게 막 보디빌더처럼 막 멋들어진 그런 몸이 아니라, 보디빌더 몸은 사실 보여주는 어떤 근육이잖아요. 그런 근육 빵빵한 그런 몸이 아니고 되게 이제 잘 쓰는 몸, 야물진 몸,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몸은 약간 되게 다부진 체형. 어떻게 잘 못 그리겠네? 다부진 체형을 잘 못 그리겠네? 그 흉통이 크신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어가 좋아야 사람이 모든 운동을 잘하기 때문에 길다 이런 상보다는 야물지다. 약간 체형이 잘 살았네요. 우리가 궁금한 건 얼굴이죠. 이분들이 또 언어적 재능이 되게 높습니다. 그 신금분들은 항상 몸을 잘 쓰던지 언어적 재능이 있던지 둘 중에 하나고, 둘 다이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제2외국어를 한다던가, 못하면 한국어라도 되게 잘해요. 아니면 선천적 재능, 춤을 잘 춘다든지 노래를 잘한다든지. 근데 이분들이 웃긴 게 뭐냐면 그 언어를 잘해서 그런가 약간 교포상입니다. 꼭 영어를 못해도 되게 그 교포적인 <laughs> 느낌이, 그 교포와 한국인을 가르는 제일 큰 기준이 뭐냐면 자신감 있는 눈빛, 그리고 왠지 스 발음을 잘할 것 같은 그 약간 제니퍼나 샤넷 이런 친구들이 갖고 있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왠지 영어를 굉장히 잘할 것 같은 상. 유금은 근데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진짜 조류상이기는 해요. 약간 그 뭐라 그러지? 진짜 이런 약간 조류상이기는 하거든요. <laughs> 눈매 되게 날카롭고 전반적으로 날카로운 샤프한 인상 이런 건데, 아니 근데 그 조류 왜 싫으세요?
옛날 사람들이 살면서 만나는 제일 예쁜 동물이 닭이어가지고 유금에다 닭 붙여준 거거든요. 유금이 되게 샤프하면서도 눈에 안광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은 옆에서 봐야지 느낌이 잘 사는데 약간 이렇게 되게 날카로운 인상들이 많아요. 콧대가 얇으면서 입술도 얇은 분들 많고 샤프한 상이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샤프한 상들이 많은데 이제 정면에서 보면 좀 무섭죠. 이분들이 얼굴체 자체가 좀 얇아요. 그래서 이제 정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약간 조류상이 되는 거죠, 이게. 아니, 조류는 예쁜 겁니다, 여러분. 이분들은 약간 날카롭고 샤프한 인상이다. 술토는 어쩌고 개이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귀엽죠. 근데 이 귀여움이 그 막 포메라니안 귀여움 이런 건 솔직히 아니에요. 그 포메라니안 같은 거는 되게 요즘에 나온 강아지예요, 여러분. 우리 때 없던 강아지들이잖아요. 이렇게 생긴 애들. 옛날에 있던 거는 진도, 삽살이, 발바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 눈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이런 비전 투인원의 눈이 아닙니다. 진돗개의 눈은 굳이 따지자면 이런 눈입니다. 죽인다. 진돗개 눈 되게 무서워요, 여러분. 그 개들이 집 지킬 때의 모습은 또 되게 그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약간 뿌뚱한 눈. 근데 요 눈도 귀여워요. 술토분들의 귀여움은 너무 귀여운 척을 절대 하지 않는 그 귀여움이 있어요. 약간 발바리상도 있긴 한데 보통은 이제 이 진도상입니다. 이분들도 턱각이 약간 있고 약간 이런 귀여움이에요, 여러분. 그 진돗개도 귀여워요, 보면은. 그래서 약간 눈이 이렇게 덤덤해요. 눈도 덤덤하고 행동도 덤덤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응이 막 와 진짜 이런 술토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강아지들도 이렇게 무덤덤한 눈으로 여기다 그려도 되나? 얘 꼬리가 이렇게 덤덤한 얼굴로 듣고 있는데 꼬리가 막 미친 듯이 프로펠러를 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갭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얼굴은 덤덤한데 행동이 막 네가 와서 반갑고 너 좋고 사람 좋고 막 이런 이제 행동이 귀여운 거라서 귀여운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해수예요. 해수가 무슨 무슨 돼지이신 분들이잖아요. 이분들이 약간 막 뚱뚱하다 뭐 이런 인식이 있어요. 근데 의외로 해수는 식탐이 별로 없어요. 오히려 약간 미식가 계열이에요. 그래서 맛있는 것만 먹으려고. 오히려 편식해요. 그 편식장인데 사람들이 왜 모르냐? 여기 약간 쿨한 거 좋아하세요. 쿨한 눈매. 동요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최대 표정 이거, 최소 표정 이거. 진짜 놀래면 이 정도. 약간 그 나의 속내를 너무 보여주고 싶지 않다. 그래서 동요가 잘 없습니다. 겉으로 동요하는 거 별로 좋아하잖아요, 이 사람. 이렇게 항상 겉으로는 여유로운 얼굴을 하고 있고 속으로는 이제 막 애가 타고 있죠. 속으로 근데 아무리 똥줄이 타도 이분들은 겉으로 내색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굉장히 아파도 평범하게 연차 쓰고 평범하게 퇴근해서 집에 가서 구급차 부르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런 쿨함이 외모에 있다.
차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해봤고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댓글에서는 나는 요런 요런 타입으로 생겼다 이런 얘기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미토인데 저 귀여운 양 아니고 여러분 메리노 양이라고 한번 <laughs> 찾아보세요. 약간 되게 듬직하게 생긴 양이 있어요. 굉장히 튼튼하게 생긴 험준한 지역에서 잘 자라는 이제 양이거든요. 이제 약간 그렇게 튼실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양이라고 다 같은 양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나는 내 일주에 뭐냐 이런 거 찾아보는 또 재미가 있습니다. 내가 토끼인데 미국 토끼냐 아니면 귀여운 토끼냐 이런 거 찾아보시는 재미가 있어요. 한번 나 닮은 일주동물 찾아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안녕!